화요일 아침입니다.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부터는 광야에서의 첫 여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어디를 가느냐도 중요하지만 누구와 가느냐가 신앙인에게는 더욱 중요합니다. 이 시간 새벽 예배를 드리는 것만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닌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예배를 드리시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15장 22절부터 27절까지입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사람들은 3일 동안 걸었습니다. 노예 생활 동안 노동을 위해 물 마시기를 조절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황량한 사막에서 대가족과 모든 가축들을 데리고 이동하면서 물 조절을 해보며 걸으려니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벌써 죽을 것 같은데 이제 겨우 3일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이스라엘 200만의 사람들이 이런 상태에서 물을 발견하게 되었으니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런데 기쁨도 잠시 물을 마셔보니 써서 마실 수 없는 물이었습니다. 기대가 컸다 보니 실망 또한 컸습니다. 이 순간 홍해 바다에 엄청난 양의 물을 가른 기적은 한 잔의 물컵이 없다는 이유로 그들의 마음속에서 다 사라져 버립니다. 바다 같은 은혜가 광야에서 사라지는 시간은 겨우 72시간도 되지 않았습니다. 이제 구원을 찬양하던 기쁨은 다 사라지고 원망으로 하나가 되기 시작합니다. 이게 사람입니다. 사람은 이렇게 감정적이고 연약합니다. 사람의 힘은 광야에서 3일을 이겨내지 못하고 받은 은혜를 3일 동안 지켜내지 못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받은 구원의 유효기간은 3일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일까요? 바울의 표현으로 하자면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의 손이 하나님을 꼭 잡았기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붙잡으셔서 영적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셨기에 우리의 구원 이야기는 계속되어집니다. 구원의 감정은 사라질 수 있어도 구원의 확신은 사라질 수 없습니다. 나의 손은 하나님은 놓칠 수 있어도 하나님의 손에 한 번 잡힌 인생은 결코 놓쳐지지 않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꼭 언약을 기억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원망이 한창일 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한 나무를 보시면서 그 나무를 물에 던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랬더니 쓴물이 단물로 변했습니다. 광야에서의 첫 번째 기적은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인 물이 포도주가 된 기적을 연상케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치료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씀하시는 것을 끝까지 잘 들어보면 더 중요한 말씀이 다음과 같이 먼저 설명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보기에 옳은 일을 해라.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을 살아내라. 그렇게 살아야 너희의 삶이 재앙으로 인해 쓰지 않는 인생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은 일, 우리는 그 일을 해야 합니다. 그 일을 해야 인생이 쓰지 않고 단물과 같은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과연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일은 무엇일까? 요한은 하나님이 보내신 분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임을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은 일은 열심 있는 종교의 일이 아닙니다. 분주한 교회 생활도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이 보내주신 분을 믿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의 일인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그분을 믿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순종으로 삶을 살아내는 그렇게 단물과 같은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광야 학교에 입학하여 마라에서 제대로 신고식을 치르고 좀 더 걸어 엘림에 이릅니다. 거기에는 12개의 샘과 70그루의 종려나무가 있었습니다. 12개의 샘은 12지파를 말하고 70그루의 나무는 완전한 구원을 말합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후에 70년 만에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을 봅니다. 이렇게 70은 완전한 구원을 상징합니다. 엘림은 이렇게 휴식만 취하는 곳이 아닌 하나님의 약속이 확실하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장소였습니다. 그렇게 엘림은 완전한 휴식과 완전한 약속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말씀 생활도 이렇게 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 영혼의 목마름을 채우고 안식도 누리지만 그것을 넘어서 약속의 말씀을 함께 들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뤄주신다는 말씀은 위로만 되어지는 말씀이 아니라 그가 이루신다는 약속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꼭 언약을 기억하면서 읽어야 합니다. 엘림이 안식과 약속을 동시에 받는 곳인 것처럼 여러분들의 말씀 생활에도 안식과 약속이 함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마라와 엘림의 스토리를 보면서 저는 한 가지 아쉬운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마라와 엘림은 꽤나 가까운 거리에 있었습니다. 만약 이스라엘 사람들이 원망하지 않고 조금만 더 인내하며 걸어갔으면 엘림에 도착해서 생수를 마시며 완전한 쉼을 얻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은혜를 코앞에 두고 원망이 먼저 터져나왔던 것입니다. 바로 이 모습이 여러분과 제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광야와 같이 목이 타며 걸어가야 될 때가 있지만 인내하며 조금만 더 걸어가면 반드시 엘림에 도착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그렇게 인내하며 걸어가는 공동체가 되길 기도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예수님이 오늘 내 삶에 믿어지고 받아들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무가 물에 던져지듯 십자가가 내 마음에 와닿게 하옵소서. 둘째로 기도하는 것은 불평할 수 있는 상황에도 걸음을 멈추지 않고 엘림까지 걸어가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는 쉽게 잊고 불평은 일상적이며 순종에는 더딘 제 연약함을 긍휼히 여기소서. 연약한 마음의 샘에 그리스도 십자가가 새겨지게 하시고 언약을 붙잡고 걸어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